국민권익위원장, 지난 이월 간부회에서 전한길 씨에 대한 언급한 적 있습니까?
예, 잘 기억이 안 나서.
그 지귀연 판사의 윤석열 석방 지지, 지시, 자, 그 다음에 그럼 서부지법 판사들을 비판하는 발언 한 적 있어요?
아, 그거는 아니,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언론이 허위 보도한 게 확실하죠? 그런 발언 없는데 보도가 나갔으면 허위 발언, 아니 보도 아니에요.
제, 예, 예, 제 기억, 제 기억은 그렇습니다.
이게 지금 티비에 나와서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봐야 되는데 간부회의에 참석했던 어, 임원들 다 일어나 보세요. 일어나 보세요. 제가 뭐 그냥 저만 일어나라 그러면 안 돼요. 저도 일어나, 참석한 거죠. 자, 그러면 간부회에서 이월 달에 삼월 달에 이러한 발언 한 번이라도 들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아무도 안 들었다는 얘기죠. 한 번뿐이에요. 두 분? 세 분? 자, 이거 위증 들어갈 거예요. 넷, 다섯. 국민권익위원회가 부패를 막고 공직사회 기강 확립하고 청렴 지키라고 있는 거지 이게 정당입니까? 지금 권익위원회 본연의 책무를 망각하고 국민 신뢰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우리 유동수 의원님 말씀하신 거 청렴도가 꼴찌에 나왔습니다.
<laughs>